뭐야, 나 선픽이야? 와, 진짜 갑자기 여기서 미친 척하고 top 베인이 나오지 않겠지?
<laughs>
잠깐만.
그냥 선픽이다, 선픽. 아니야.
잠깐만, 나 어떻게 해야 되지? 그래? 모데 원챔인데 모데 할게.
아,
아, 진짜야, 그럼? 진심 모드 바루스?
어, 뭐야, 이 새끼.
와.
어머나.
어, 미친. 점화였구나. 어쩐지. 깜짝이야.
안내 1세대 원거리가 싫어.
나 설정 중이었는데.
야, top 바루스 진짜 근데 오랜만에 본다. 보기 싫었는데. 아싸, 칼렙이 없죠, 이제?
싫어, 보기 싫어.
최근 안 나와서 딱 좋았는데. 무빙, 쏘이보이.
올라프보다 더 보기 싫었어?
당연하지.
아, 걔랑은 좀 다른 부류인가? 평타, 한 대, 두 대.
와, 형님아, 미안. 현아, 정말 잡아줘.
이 개새끼, 일로 와! 어이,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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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어어어어.
현아, 정말 노플이야, 노플.
형, 어떻게 가야 돼? 일로 가면 되나?
일로일로일로일로일로일로.
보여줄게.
Q 쓰고. 그치? 정말 노플임, 진짜로. 잡아줘.
이리 와, 어디가? 어디 가냐고!
Nice, nice, 끝, 끝, 끝.
<laughs> 아니, 안녕, 나 여기 있지롱. 왜, 다 보여줘, 다 보여줘, 그냥.
와, 진짜.
아까부터 자꾸 딸 필요, 딸 필요.
그만해, 이제 미치겠네, 임마들. 와, 내 돌아버리겠다, 이거 그냥.
와, 이 새끼 왜 이렇게 빠르냐, 공속.
그냥 보태는 저런 데 상대로. 아씨, 룬을. 이 룬도 정말 다른 룬 들걸.
아, 씨발, 신발 떴구나. 못 봤네.
씨발, 그만하라고, 니 진짜. 적당히 객기 부려.
오.
바로 없어, 바로 없으래. <laughs> 바로 없어지면 말해줄래?
오케이, 오케이.
나 이거 카정 한 번만 할게요.
오케이, 오케이.
하나 털어먹어야지.
근데 저만 아마 라인 받고 저만 아마 안 보일 듯? 저만 내 시야에 안 보일 것 같은데. 아니면 나 그냥 아니다. 정말 이거 포탑을 뜯겠다. 그러면 저걸 뜯으러 올 때 난 저놈을
오.
새끼야, 이 새끼야, 이 새끼야.
이식!
이 새끼야, 이 새끼, 이 새끼야.
윙, 오문아, 오문아.
야, 나 잡아주면 돼.
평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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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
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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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이불에 뒤집어냈네.
넌 나의 영웅이야.
그래, 한번 잡았다. 갑자기 무무 밑에서 갑자기 그래, 붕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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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붕대.
와, 씨발, 에바다.
라일라이 가야겠다, 그냥 저런 애 상대로는.
라일라이?
어.
데미지가 말도 안 되게 세네요. 공이 떠서 그런지.
이야, 데미지 봐라, 저거.
안 되겠다. 그냥 이 판 통펀치 패겠다, 이거, 이 판.
아, 통편집.
어, 다 통펀치 몇 개냐, 이거?
다음 판부터.
못 참겠네, 이거?
<laughs>
너무 부끄럽네. 아니, 아니, 아니. 씨발.
와, 근데 시인반대 바텀 저거 왜 서퍼대시에 원딜을 볼까요?
원딜, 아, 원딜이야, 뭐야?
방금 봤네.
야, 뭐야? 근데 심지어, 테리야, 왜? 오오!
1점 보라식턴!
오!
네, 이제 제대로 할게, 내 이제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아, 모기.
포트폴리오 지 투자 간다, 이제.
와, 씨발, 아부. 이걸 주이네.
모기 시치!
피가 아무리 없었다만.
아니요, 이 시간에, 아니, 이 날씨에 씨, 모기가 왜 있는 거임, 진짜. 이렇게 얼어 죽으면 안 되나, 모기?
<laughs>
<laughs> 아, 그냥 얼어 죽으면 안 되나?
아, 드락사르를 가야 되나.
아직까지도 치겠는데.
원딜 많으니까 드락사르 갈게. 그냥 아예 암살자가 아닌.
응, 잡았죠? 안 돼요, 안 돼요. 너무너무 안 돼요.
<laughs>
아, 얘 뭐야, 방금.
와, 이거야. 와, 속에다 후려다네, 그냥. 자, 라일라이 나온 시점부터 전만은 이를 맞는 순간 전만은 그냥 사망이다, 진짜로.
아, 이 끌린 즉시?
아, 진짜 그러면 정말 사망 확정. 끝. 아니야, 아니야. 새끼가 돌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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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왜, 야, 씨발, 이를 못 끄면 이제 뭐, 니 차례지. 야,
미드 와줘. 나이스.
어머나!
무무 탑이야, 무무 탑이야, 무무 탑이야.
오!
무무,
야, 빠졌다. 빠질 수 있나? 나이스.
<laughs> 일단 살았다.
타이밍이 안 좋았다.
값이, 값이.
잡았죠?
나이스, 일단 나이스.
뭐, 근데 저 바로 썼지. 왜 깝침? 야, 깝치는 그냥 깜 너너연.
<laughs> 깜놀이야. 아, 무무가 올 것 같아. 왜 이렇게 무섭지?
무무 탑이었어.
아, 탑이었어? 그러면 좀 놀아도 되겠구만.
어. 그래서 녀석은 그 어둠의 셀령일 수도 있어. 근데 바로 상대 판글만 하면 에바긴 함.
와, 멈춰.
어이, 소코마데다. 나니모 스려나 야소.
와대다.
야, 뭐, 저,
아, 뭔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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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데. 뭔데, 뭔데, 뭔데.
뭔데, 뭐,
<laughs> 이슈.
나 하겠는데?
뭐야?
수아비가, 오케이, 오케이, 그럼 바로 해크신 작시쇼 바로 갈게. 어이, 야, 어이, 뭉쏘, 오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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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씨.
어머나, 어머나. 개살발. <laughs> 개살발한데?
응, 안 돼?
<laughs> 뭐야, 잡았네? 야, 오엔도 저거. <laughs> 잠깐만. 방금까지. 야.
와, 씨. 정말 저기 있죠. 와, 잠만, 와, 잠만, 크라켄 나왔네. 아, 사실 아까도 크라켄 했었어. 갑자기 무빙 이 자스가. <laughs> 큐티 보이.
<laughs>
<laughs> 오, 심상치 않은데?
심상치 않아?
에, 일마 안 보여.
오, 진짜 심상치 않아?
심상치 않은데? 이 새끼 뭐고?
적이 학살 중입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, 내 궁 돌 때까지 좀만 안 싸야겠다.
제압되었습니다.
잡았다. 야, 뭔가 손해본 기분?
적이 미쳐 날뛰고
아니야, 아니야.
잡았죠?
막을 수 없습니다.
야, 그래. 다 잡네?
아이씨, 너 근슈. <laughs> 저뭐 죽이러 가자.
오케이, 오케이. 나 밑으로 갈까?
아니, 그냥 궁 써.
어, 궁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궁 써, 저 미친 새끼 저거.
윙.
아.
나, <laughs> 왜?
오케이, 씨, 냠냠.
아니,
킬 냠냠? 예?
너무 나이스.
왜? 왜?
씨 먹을라, 너 킬 먹었어.
너?
<laughs> 아, 리액션 맛집이네, 이거.
어. 우리 준혁아, 암살가 보는 거니?
암살, 오,
응, 봤어, 이미.
보여?
이미 암살했는데?
칼렙이 좀 접고,
어.
그만 보호막도 없어.
근데 맞아버렸어.
아, <laughs>
궁을. 이제 궁 없어. 풀도 없어.
애쉬 어디, 왜, 애쉬 왜 이렇게 위험해 보여?
응, 안 돼, 응, 안 돼, 응. 모데카이저의 꿀팁, 구글을 쓰면 힘이 없어집니다요. <laughs>
미치겠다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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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가자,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가자.
대현은 궁 준비됐지?
I'm ready, I'm ready, ready.
Are you ready?
아군이 당했습니다.
가자! 입구야!
어! 어, 조졌다!
아군이
<laughs>
걱정하지 마.
뭐 있는 중.
아, 걱정하지 마.
그래. 뒤를 부탁한다.
걱정 허덜덜 말어.
뒤를 부탁해. 어떻게든 해줘.
준혁 그만 잡고.
근데 안 보는 쪽으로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?
오케이, 오케이, 좋았어.
나이스.
오케이, 좋았어.
오.
오케이, 좋았어. 란두인도 묻혔어.
파이팅!
제압되었습니다.
요!
애시아 슬로 한 번 더. 애시아 슬로 한 번 더. 애시아 궁 없으면 만들어. 닥치고 만들어.
<laughs>
없으면 안 돼요?
오케이, 깨비. 와, 내 너무 밀고 싶은데, 이거.
그럼 밀어야지.
근데 일단은, 레드 같이 먹을래?
레드? 나도, 나 불닭 먹어볼래.
이거, 니가 골드 있는 걸 먹어.
아이!
뭐야, 임마.
뭐예요? 오, 이거 아닌 것 같아.
나간디 근데 애들.
<laughs> 터졌다. 이라 한 명이라도 잘라줘.
죽냐? 그거?
오! 야, 개빨라.
살면 나이스. 얘 위로 쭉 빼봐, 위로 쭉 빼봐. 나 간다.
야, 살았어.
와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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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자, 이거. 야수 온다.
오.
이 자식아, 이 자식아, 이 자식아. 어어.
어머나, 어머나.
뒤도와주고.
아니, 강력하다. 벨모셔스. 좋다.
내 술템, 내 술템, 내 술템.
우리 팀 뭐냐고. 나 지금, 근데 미친 바루스 딜량이 이상해.
야, 가자, 가자, 가자.
미드 밀자.
뭐야, 저렇게 또 알이 안 뜨고?
근데 야, 근데 뭐 죽음의 세카이 뭐 그렇게 나오지 않았냐?
니 궁 몇 초 남아?
어? 지금 놀았지.
얘 궁 돌았거든, 얘 궁 돌았거든. 야수 궁 있거든.
오.
일단 이 새끼 먼저 죽이고, 새끼 죽이고 그냥, 새끼 그냥 개 패버리고.
얘 밀어, 이거 밀어.
아, 밀어, 밀어.
아야.
에이, 에이, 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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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. 아, 몰라,
뭐 마셨다.
이 체력 돼지 니가 와야 돼.
아! 이럴 뻔했다.
뛰었어. 나 부활한다, 어차피.
저는 당하기 싫어요. 저는 당하기 싫어요. 끌었어.
와, 씨.
오, 어?
뭐해 죽은 거냐? 아, WD네.
갑자기 바루스가
물론 타업이로 쓰고, 타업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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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업이,
<laughs> 이걸 안 밀어. 이거 안 막아, 안 막아, 안 막아?
아, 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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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
GG.
안 막아? <laughs>
끝났네요.
오, 야, 왜 안 뒤져?
끝났네!
<laughs>
GG!
GG.